드디어 시그니엘 레지던스에 버금가는, 아니 그보다 더 역대급 개발 프로젝트가 2027년 완공을 목표로 시작됩니다. 정부에서 9,960억을 지원하고 총 2조 원 이상 어마한 개발비가 투자되는 만큼 이번 프로젝트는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축 높이 310m 60층으로 건축됩니다. 58, 59층의 슈퍼펜트하우스, 27층부터 57층까지 오피스텔 레지던스가 구성됩니다. 22층부터 25층까지 신라호텔 멤버십 클럽, 10층부터 20층까지 IBM 양자컴퓨터 개발센터가 입점하기로 확정되었습니다. 3층부터 8층은 입주민만 사용하는 주차장 공간이며 로비는 2층 입주민 전용과 1층 오피스 전용으로 분리하였습니다. 지하 1, 2층에 입주민 편의시설이 구성되며 지하 3층부터 6층은 방문객 전용 주차장으로 입주민과 분리시켰습니다. 신라호텔이 처음으로 공동주택에 입점하는 만큼 갤러리 홍보관은 서울 신라호텔 프라이빗 룸에 준비되었으며 이번 영상에서는 개발사인 하인즈그룹의 요청으로 매우 한정적인 정보만 제공되며 자세한 사항은 신라호텔에 방문하시면 충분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모든 자금 운용과 개발을 주관하는 하인즈그룹은 1957년 뉴욕에 설립되어 맨하튼 웨스트 53, 텍사스 609 메인타워를 개발한 세계적인 부동산 투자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인즈그룹과 미국 정보통신기술기업 KQC가 1조 3천억을 투자하고 대한민국 정부가 9,960억을 지원하여 10층부터 20층, 10개 층의 양자컴퓨터 연구개발센터를 건립하면서 이번 프로젝트가 성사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미래 핵심 산업으로 평가하는 양자컴퓨터는 슈퍼컴퓨터가 1만 년 걸리는 문제를 200초 만에 처리하는 초고속 연산이 가능하며 현존하는 대부분의 보안암호를 몇 초 안에 해독할 수 있는 엄청난 미래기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해당 프로젝트의 30%는 하인즈그룹과 미국 정보통신 KQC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가 2조 원 이상을 투입하여 인프라를 구축하며 그 조건으로 용적률 인센티브를 적용받아 22층부터 59층, 38개 층의 레지던스와 편의시설이 개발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용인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반도체 단지가 조성되면서 주변 인프라가 엄청나게 상승한 것처럼 IBM 양자컴퓨터 센터에서 파생되는 인력과 소비만 적용하더라도 이번 프로젝트가 마천루 랜드마크가 되기에 충분하며 레지던스를 분양받은 투자자에게는 부동산 방어력과 향후 호재에 따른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상품이라고 보여집니다. 2025년 포브스 트래블 어워즈에서 7년 연속 5성급 호텔로 선정된 신라호텔이 입점하여 자체적인 멤버십 클럽을 운영합니다.
4개 층 2200평 규모로 구성되며 서울 신라호텔에서 운영되는 거의 모든 구성이 동일하게 구축될 예정입니다. 특히 건강관리와 같은 웰니스 프로그램과 전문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메디컬 센터까지 기획되었으며 현재 차움의 입점을 협의 중입니다. 이 모든 서비스는 입주민과 멤버십만 사용할 수 있는 회원제로 운영되며 거주하면서 신라호텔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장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분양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카고 존 행콕 센터와 윌리스 타워를 설계하고 국내에서는 여의도 63빌딩, 해운대 LCT를 디자인한 SOM 건축사가 디자인했습니다. 시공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종합건설 포스코 E&C로 확정되었으며 PM사는 유니슨 파트너스에서 주거상품을 기획하였습니다. 27층부터 59층까지 주거공간으로 구성되었으며 공부상 오피스텔로 기획되었습니다. 전체 270세대 중에서 대략 150세대가 대형 타입으로 준비되었으며 전용면적 기준 70평에서 74평, 룸 4개 형태로 구성됩니다. 58, 59층 슈퍼펜트하우스는 맞춤 제작으로 기획되었으며 비공개 요청으로 방문 상담만 가능합니다. 그 밖에 전용면적 55평, 룸 3개 타입이 준비되었으며 35평 타입은 하인즈그룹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분양에서는 제외될 예정입니다. 실내 층고는 3m로 매우 높게 시공되며 최저층 세대가 지상부터 80m 높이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모든 세대가 동서남북 방향으로 막힘없는 영구 조망권이 확보됩니다. 실내 디자인은 입주민 취향에 맞춰 제공되며 대한민국 top5 안에 들어가는 국보, 은민, B&A 같은 메이저 회사가 선정되어 입주민은 원하는 디자인 회사를 선택해서 맞춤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철저한 보안 유지와 비공개 요청으로 평면도 같은 디테일한 정보를 제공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가장 이상적인 직사각형 형태를 가지고 있으며 최근 트렌드에 맞게 living zone, dining, 주방으로 이어지는 LDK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실내 설계는 신라호텔과 신세계백화점에서 함께 참여하여 다양한 의견이 반영되었습니다. 두 개의 넓은 마스터 룸을 독립적인 형태로 분리 구성하였습니다. 각각 마스터 룸에는 욕조가 있는 넓은 면적의 욕실이 동일하게 제공되며 기존 고급주택과 비교해 1.8배 이상의 넓은 드레스룸이 구성되었습니다. 신세계백화점의 의견을 수렴해서 출입구의 스타일러 공간을 별도로 구성했습니다. 이 공간에서 명품 브랜드 방문 서비스를 제공하며 입주민은 신상 명품을 내 집에서 쇼핑할 수 있고 백화점에서 쇼핑한 제품이 스타일러 공간에 배달되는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그 밖에 예술품 같은 다양한 상담 서비스를 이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출입구 밖에는 쓰레기 자동 수거, 택배나 음식 배달을 보관하는 서비스룸이 제공됩니다. 시그니엘 냉난방 공조 시스템과 다르게 바닥 난방이 시공되며 엘리베이터는 입주민 전용 6대, 서비스용 6대, 대략 12대가 제공됩니다.
분양금액은 전용면적 기준 평당 1억 2천만 원을 예정하고 있으며 슈퍼펜트하우스는 200억대, 기획에 따라 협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부산에서도 메인지구 센텀시티역 대로변에 위치하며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신세계와 롯데백화점이 바로 앞에 위치합니다. 지하 1층은 센텀시티역과 신세계백화점이 바로 연결됩니다. 남쪽으로 광안대교와 바다 전망이 펼쳐지며 북쪽으로는 도심과 해발 634m의 장산이 보이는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밖에 공동주택에서 처음으로 적용되는 입주민 지상주차장과 1층 로비에는 IBM 양자컴퓨터 실제 모듈이 쇼룸으로 전시되는 다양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2025년 8월 착공을 예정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아쉽게도 세부적인 정보는 신라호텔로 방문하시는 고객분에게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해외그룹 하인즈에서 주관하기 때문에 청약, 정계약 같은 기존 분양 방식과 다르게 진행되어 현재는 사전 의향서만 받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도 건물 상호를 오픈하지 않는 만큼 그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현장입니다. 방문 예약이 필요하시면 저희 강남코리아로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